주방 싱크대 물기 제거 시 뛰어난 흡수력으로 물기를 제거하는 제품이 있어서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름하여 초강력 물기 제거 스펀지. 제품의 특징으로는 뛰어난 흡수력으로 얼룩 없이 물기 제거가 가능해요. 또 건조가 빠르기 때문에 위생적이고 재사용할 수 있는데 가격도 1,000원이라니 가성비도 좋네요. 제품 이름부터 초강력 물기 제거 스펀지인데 얼마나 강력한지 직접 사용해 볼게요. 처음 사용할 때는 약간의 물 빠짐이 있을 수도 있다고 하니 간단하게 세척 후 사용하면 된다고 합니다. 사용법은 그냥 스펀지로 물기가 있는 곳을 닦아주기만 하면 되는데 흡수력이 너무 좋아서 그런지 순식간에 물기를 다 빨아들이더라고요. 초강력 물기 제거 인정합니다. 가격도 저렴하니까 평소에 여러 개 구입해서 물기 많은 곳에 하나씩 두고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저는 주방용, 욕실용 두 개를 사서 따로 사용하고 있어요. 빠른 흡수력으로 물기 제거에 탁월한 다이소 초강력 물기 제거 스펀지 꼭 한번 써보세요.